오늘 세컨 하우스에 특별한 선물이 도착했어요. 초록 대나무로 만든 해먹, 대나무 향기가 솔솔 나요. 루이가 제일 먼저 발견했죠. 까만 코로 냄새 맡고 앞발로 톡톡. 이게 뭐지 궁금한가 봐요. 작은 몸으로 주변을 맴돌며 해먹 아래를 기웃기웃. 대나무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루이 얼굴을 밝혀줘요. 기심 가득한 눈망울로 이리저리 살펴보는 루이, 해먹을 흔들어도 보고 위로 올라가 보고, 여기는 어떨까?
저기는 또 어떨까?
해먹 연구자처럼 세컨 하우스를 누비죠. 해먹에 대나무가 꽂혀 있어요. 루이가 좋아하는 대나무, 어떻게든 해먹에 올라가 보려 하지만 루이가 올라가기에 작아서 어려워요. 앞발을 쭉 뻗어도 뒷발로 올려보려 해도 해먹은 너무 작아서 루이는 어리둥절한 표정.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루이의 마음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도전하는 우리의 귀여운 루이. 한편 후이는 멀찍이 앉아 새로운 물건을 경계하죠. 저게 뭐람 시크한 표정, 관심 없는 척 고개를 돌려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슬금슬금 다가오는 후이, 루이가 열심히 노는 모습 자꾸만 눈길이 가나 봐요. 뭐가 그리 재밌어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해먹 가까이 한 발짝 또 한 발짝 다가가요. 냄새를 맡아보고 대나무를 살짝 건드려보고.
후이도 이제 궁금해진 거죠. 이 새로운 친구가 신나네 얘도 공해.
처음엔 별로였지만 마음이 자꾸 가는 후이. 처음엔 별로야 했지만 마음이 자꾸 가는 후이. 루이처럼 해먹 주위를 빙글빙글 돌아보죠. 한번 타볼까?
아니야, 괜찮아.
망설이는 마음이 얼굴에 다 보여요. 해먹에 대나무가 꽂혀 있어요. 후이도 좋아하는 대나무. 어떻게 해먹에 올라가 보려 하지만 후이도 올라가기에 작아서 어려워요. 조심스레 다가가서 대나무를 살짝 잡아당겨봐도 해먹은 흔들리기만 할 뿐. 후이도 고개를 갸우뚱. 어떻게 올라가지? 두 아이의 고민이 똑같아요. 오늘도 함께 궁금해하는 세컨하우스 루이 후이 후이 후이. 그때 후이가 나무 위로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해요. 입으로 밤줄을 뜯어보며 해먹 타기 어려움을 표현해요. 나무 위에서 주변을 보며 이것저것 탐색하는데 아래에서 루이가 총총총 달려와요. 후이, 거기서 뭐해? 루이의 눈빛이 반짝여요. 후이는 나무 위에서 살짝 당황한 표정이에요. 둘의 시선이 마주치고 잠깐의 정적이 흐르죠. 세컨하우스 햇살 아래 이 순간이 참 예뻐요. 해먹에 대나무가 꽂혀 있어요. 루이와 후이 모두 궁금해요. 작은 해먹 큰 호기심으로 오늘도 세컨하우스는 북적여요. 언젠가 올라갈 수 있을까? 두 아이의 바람이 자라요. 해먹 아래 나란히 앉아 대나무를 나눠 먹는 모습. 후이 왜 나무에만 올라가? 루이가 살짝 화난 목소리로 후이를 올려다보며 작은 불만을 표현해요. 후이는 황급히 내려와 루이 곁으로 다가가죠. 미안해 미안해 달래듯 코를 부비며 와. 우. 루이는 토라진 척하지만 금방 또 풀리는 마음. 후이가 따라오니까 살짝 웃는 것 같아요. 해먹은 작지만 함께라면 괜찮아요. 세컨하우스 후이 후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 해먹 아래 나란히 앉아 대나무로 저구적 내일은 함께 올라가 볼까. 두 아이의 꿈은 계속돼요. 후, 후, 후.